자, 갱년기 비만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팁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어, 바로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면 되는데요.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면 되는데요.
장이요?
네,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
대장?
네.
굉장히 상관이 있습니다.
음?
자, 우리 장에는 세균이 살고 있는데 대략 몇 마리 정도 살고 있을 것 같으세요?
네.
네, 우리 국민의 수 사천만.
음.
에이, 조단이지. 십 조?
일억?
한 백조 마리가 넘는 장내 세균이 존재합니다.
우와.
아.
우와.
백 조.
이 백조 마리의 세균 중에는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유익균도 있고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 유해균도 있습니다. 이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에 따라서 갱년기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. 유익균이 더 많으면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양의 밥을 먹어도 날씬한 몸매가 되고, 반대로 유해균이 많으면 적은 양을 먹어도 쉽게 살이 찌는 체질이 되는 겁니다.
그러면 다이어트 하려면은 유해균을 그냥 확 줄여야겠네요.
아.
맞습니다. 장내 유해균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면 정상인의 몸매를 유지할 수 있지만 그 이상으로 늘어나면은 비만 몸매를 가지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. 유해균이 어떻게 우리 몸을 살찌게 만드는지 제가 실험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와.
네.
음.
자, 여기 이제 두 비커를 우리 몸이라 생각하고 비커 안에 코인 티슈를 지방세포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
네.
그리고 이 파란색을 유익균, 빨간색을 유해균이라고 가정을 했는데 지방세포에 유익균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어떤가요?
응?
어, 그대로인데요?
반응 없네요?
아무런 변화가 없죠.
네.
네.
응?
근데 이번에는 유해균을 한번 넣어볼게요.
뭐?
어, 부푼 거 봐.
뭐야, 이거?
어떤가요? 부풀어 오르죠. 자, 유해균은 지방의 흡수율을 높여서 지방세포를 크게 만듭니다. 이렇게.
아.
뿐만 아니라 지방의 체내 축적을 활성화시키거든요.
와.
결국 이 지방들이 다 내 복부에 쌓이게 되는 거죠.
아, 더 커지는구나.
어느 날 평범한 일상을 살던 당신에게 생긴 일. 순간적으로 참을 수 없는 짜증이 솟구치거나 우울하고 침울한 날들이 계속된다면, 편안히 잠을 자다가 후끈거리는 열에 제대로 잠을 이룰 수 없다면, 남들과 똑같이 먹고 똑같이 운동을 해도 체중 증가가 일어난다면, 하늘을 보고 무기력하게 누워있는 생활이 반복된다면, 당신에게 갱년기란 불청객이 찾아온 걸 수도 있습니다.